아, 좋은 몸 있지. <laughs> 아니 백스테이지 갈아입을 때 변태 아닌데 <laughs> 뭔가 자주 보는 거보다 그래서 우리 여자인 모델분 다 옆에 서 있고, 저 남자 몸 좋다.
<laughs> 음, 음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샤인입니다. 그리고 여기 남친분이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김솔로몬입니다.
좀 미국에 어렸을 때부터 너무 하고 싶어서요. 그래서 좀 어렸을 때부터 계약하고 오랫동안 일하다가 한국 왔을 때 여행으로 왔는데 여기도 에이전시 잡고 프로모델로 일하고 있어요.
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운동을 했었는데 운동하다가 부상을 당해서 더 이상 할 수 없었을 때 진짜 막연하게 모델이란 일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뭐 학원 같은 데 찾아보고 혼자서도 막 알아보다가 처음에 배우게 된 거는 이제 예술학교에서 패션 모델과 들어가서 1년 연습하고 그다음 바로 에이전시 계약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일하게 됐어요.
원래 아이스하키 일, 아이스하키?
원래 아이스하키 운동 했었어요.
저 배구 선수였어요. 근데 우리 둘 다 똑같이 다쳤고 못했으니까 또 뭔가 모델 많이 시작하고 13살부터 일하고 있어서 모델 시작했어요.
<laughs> 맞아, 맞아. 음. 3살, 14살. 음. 저는 이제 첫 쇼를 한 게 그때가 한 18살? 고등학교 2학년, 3학년 그때로 기억하고 있어요.
<laughs> <laughs> 좀 18 지금까지 나이 차이 알걸 그러면?
<laughs> 지금 어...
<laughs> 그렇게 말하면 <laughs> 우리 나이 차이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네, 어려 보여요. 그리고 저 좀 나이 많아 보여요. 근데 우리 나이 차이 좀 있어서 그래도 우리 둘 다 거의 10년?
뭐 그 정도 횟수로, 예, 횟수로는 그 정도?
저도 거의 10년, 여기 분도 거의 10년. <laughs> 아, 네.
음.
모델링 일 좋은 거 많은데 나쁜 거도 많아요. 그래서 <laughs> 하는 거 재미있지만 캐스팅 엄청 많이 가봐야 되고 보통 캐스팅 거의 다 안 되고 힘들 수 있고 그리고 계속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몸 관리해야 되니까 그거 좀 귀찮지만 좋은 거 연예인 같은 사람 많이 만날 수 있고 돈도 만들고 재밌게 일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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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,
네.
음.
<laughs>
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소에 되게 좀 약간 소극적이고 좀 조용한 편이고 그런데 쇼나 잡지 촬영이나 여러 가지 촬영할 때 뭐 내면에 있는 모습을 마음껏 이제 표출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, 단점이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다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일이 정말 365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힘들면서 단점이다? 예.
근데 많이 없어요. 모델 커플만 국제 커플인데 우리 둘 다 모델 커플 이런 사람 거의 없는데 보통 모델분 뭔가 dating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.
왜냐면 똑같은 일 하니까 다 이해할 수 있어요.
음, 그치, 아무래도,
근데 저쪽 일해야 돼 볼 수 있어요. 밖에 다니면서 많이 없을 걸?
그치.
일하다가 볼 수 있어요.
맞아. 아무래도 뭐 잡지 촬영이라든지 그런 뭐 광고 촬영이라든지 촬영 현장에서도 충분히 만날 수도 있고, 촬영할 때 많이들 이렇게 남자 모델, 여자 모델 같이 촬영 많이 하니까.
예, 모여 있어요. 아니면 같은 에이전시 외국 오는 모델분이 있어요. 그런 뭐 에이전시 안에 dating 많이 한 것 같아요. 왜냐면 기숙사에 살아야 돼. 그러면 항상 남자 모델분, 여자 모델분 이렇게 만나고 있어요. 뭐 파티 같이 가고 뭐 어디 나라 가서 3개월 지내고 기숙사 같은 데에서 살아야 돼.
아, 외국 모델분들. 맞아, 맞아.
근데 기숙사에 살면 항상 그 남자 모델분, 여자 모델분 다 뭐 파티 같이 가고 아니면 같은 데에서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많이 만난 것 같아요.
그거를 이제 모델 아파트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싱가포르에서 일했을 때 그때 한 2달 정도 하러 갔었는데 남자 아파트 맞은편에 여자 아파트가 있어가지고 친해지는 것 같아요.
Yeah, model apartment. <laughs> 음.
그래서 뭐 실제로도 뭐 이렇게 잘 만나는 친구들도 있고 패션쇼 같은 경우는 어,
어. 패션쇼 좀 그런 사람 패션쇼 할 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있어.
맞아.
뭐가 옷 갈아입어야 되고 시간 얘기할 수 있는 시간 거의 없어요.
음,
그래서 약간 일할 때 그냥 일하고 끝날 때 뭐 같이 음식 다 먹으면 만날 수 있지만
맞아, 맞아. 음, 음. 쇼할 때는 진짜 촬영이랑 또 다르게 정말 정신이 없어요. 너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제 뭐 한지도 모르게 컬렉션마다 다 다르긴 한데 한 모델이 여러 이제 착장을 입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모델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나 이제 빨리빨리 옷을 갈아입어야 돼서 더 이제 정신이 없어서 솔직히 주위 사람들이 눈에 안 들어와요. 이제 무대에 나가서 들어오자마자 벗으면서 거의 옷을 갈아입다시피 해서 전혀 뭐 주위를 신경 쓸 겨를도 없고 진짜 아무리 뭐 아름다운 이제 모델분이 계신다고 해도 진짜 1도 눈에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어 맞아요. 근데 잘생긴 사람, 뭐 이쁜 사람 많아요. 다 모델분이니까. 그리고 서로서로 알 수 있어요. 오, 이분 인기 많아. 아니면 이분 이 에이전시에서 왔다고.
음, 음, 음.
이런 거 알 수 있어요. 다 인스타 친구이고, 우리 다 서로서로 알아요.
아, 그런 거는, 음,
누군지 알아요. 근데, 맞아요. 저도 그냥 우리 남자, 여자 다 같이 갈아입어요.
음,
상관없어요.
그치.
따로따로 갈아입을 수 있는데 없어서요. 미국이 좀 아마 상관없는 스타일 아니면 그냥 하는 쇼.
음,
그래서 몰라. 저도 웨딩쇼 한 번 했을 때 잘 기억해요. 왜냐면 5살 때 그 쇼 받았는데 쇼 할 때 드레스 그거 뭐 벗어 그리고 저 사람 이렇게 뭔가 sewing 해야 됐어요.
그냥 15살. 음,
저 드레스 문제 있었다.
음, 음,
그래서 저 벗고 그냥 팬티만 있었고 왜냐면 top 못 입었어요. 저는 드레스 좀 잘 보이니까 브라 벗고 저 백스테이지 그냥 10분 동안 이렇게 가슴 잡고 서 있어.
오, 어, 음, 음,
그 사람 다른 사람 드레스 이렇게 sewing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앞에서 다 남자 여러분 다 그냥 옷 입고 그냥 찾아보고 있었어.
음,
<laughs> 그래서 어렸을 때 그런 기억이 있어서 너무 좀 뭐가 창피 있었어요.
음,
근데 그런 일 너무 많이 했으니까 이제 상관없어요.
음, 그치.
근데 처음 <laughs> 했을 때 좀 옷 아예 없는데 다른 여러분 그냥 다 볼 수 있어서.
맞아. 계속 하던, 음. 맞아, 맞아.
<laughs>
한국에서 이제 쇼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캘빈 클라인 이제 언더웨어 쇼를 했었었는데 그때는 진짜 딱 속옷만 입고 이제 남자 모델, 여자 모델 같이 해서 음, 음, 보통 쇼?
어, 당연히 언더웨어 쇼 다 볼 수 있어. 근데 보통 쇼 백스테이지 갈아입을 때 그냥 다 같이 갈아입잖아.
음.
남자, 여자.
맞아. 외국에서 쇼할 때도 뭐 남자 여자 진짜 같이 옷 갈아입는 경우도 있는데 전혀 신경 쓸 수가 없어 그냥.
음, 어,
그냥 앞에서 진짜 눈앞에서 옷 갈아입어도 일단은 뭐 내 거를 <laughs> 먼저 입어야 되니까 그냥 신경 안 쓰게 되지.
어. 네.
근데 언더웨어 쇼할 때 구조가 그러니까 남자 모델들이 여자 그러니까 탈의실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그냥 옷 갈아입는 데를 지나가야 되는 구조였는데 그런 구조였는데도 불구하고 안 쳐다보게 돼.
아,
빨리 가서 다음 거 또 입어야 되고 하니까.
좀 다 이미 일하면 다 봤으니까 좀 상관없는 것 같아요.
그렇지, 상관없지.
아, 좋은 몸 있지. <laughs> 뭐 아니 백스테이지 갈아입을 때 변태 아닌데 <laughs> 뭔가 자주 보는 거보다 그냥 어쩔 수 없어 다 몸 볼 수 있잖아요.
<laughs> 음, 그치. 그냥 본능이지, 본능.
그래서 가끔, 근데 항상 아니다.
어.
보통 그냥 다 말라. 엄청 마르고 표 다 볼 수 있게.
음,
가끔 몸 엄청 좋은 분이 있어요.
응, 응.
그런 남자 그 근육 많이 있거나 그런 오 대박 이렇게 남자 뭐 셔츠 입고.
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근데 미국에 그거 있어요.
그치.
우리 캐스팅 할 때 남자들이 그냥 셔츠 벗어야 돼 캐스팅. 그래서 그런 거 너무 많이 봐서 그래서 디자이너들이 몸 볼 수 있어.
음, 음, 아하, 그래.
그런 거 있었다. 그래서 우리 여자인 모델분 다 옆에 서 있고, 오, 저 남자 몸 좋다. 오, <laughs> 이런 거 있어요.
음, 아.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입고 있었을 때, 뭐 스태프분인지 누군지 뭐 관계자분?
응?
그런 분이 그냥 계속 이렇게 뚫어져라 막 쳐다보는 경우가 있었다고.
아, 맞아. 모델분 상관없는데 우리 다 봤으니까 보통 상관없어요.
음,
근데 디자이너 보통 상관없어요. 근데 다른 스태프분들이 그런 사람 좀 많이 못 봤다면 좀 <laughs> 약간 몸 잘 보이게 입어야 돼서 그래서 누드 색깔로 입었어.
음, 음, 음. 아, 그럴 수.
그래서 완전 약간 옷 없이 같아서 <laughs> 그 컨셉이었어.
음. 아, 옷 안 입는 것처럼 보였구나. 어, 어, 어.
감독님이랑 뭐 라이팅이랑 그런 사람 다 남자이다 보통.
음,
그래서 그럴 때 좀 <laughs> 나만 있고 여기 빛 있고 카메라 있고 근데 나머지 뒤에 뭐 50, 50 guys 이렇게 다 그냥 보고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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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나 자주 보고 있어. 그럴 때만 좀 안 좋아서 없이처럼 보여서 <laughs> 친절한 분인데 그냥 옷 많이 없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몸으로 보여줘.
음, 음,
<laughs> 그러면 그럴 때 좀 뭔가 예.
아, 음,
<laughs> 근데 일이니까 그냥 상관없어 없어 해야 돼요.
음, 음,
그런 거. 저 underwear 촬영 조금 했을 때도 그럴 때 좀 몸 잘 다 볼 수 있어요. 그럴 때 한 번 했어요. 어떤 underwear 있었다?
음,
sheer. 그래서 다 볼 수 있었다?
아,
그런 팬티 입어야 됐어. 근데 나 밑에 내 누드 팬티 입고 싶어서. 왜냐면 다 볼 수 있어. 사진 작가 그냥 아 괜찮다 나 포토샵 할 걸 막 그거 볼 수 있어도 후에 나 포토샵 다 할게 이렇게 말했어. 몇 시간 동안 그거 보고 포토샵 할 거야? <laughs> 이럴 때 좀 너무 too much.
어,
<laughs> 보통 괜찮은데 다른 일.
음,
그거만 좀. 근데 남자분들이 상관이 있어?
음. 근데 남자 모델분들은 좀 잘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 좀 약간,
자신감 있는 것 같다?
아, 뭐 그런 것도 있고,
<laughs> 셔츠 벗고 내 몸 좋다 이렇게 <laughs> 오는 것 같아 여자들이.
그냥 뭐 크게 개의치 않는 것 같아요. 벗는 거에 대해서. 네, 오늘은 저희가 백스테이지에서 생긴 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
좋았다면 like, comment, subscribe 해주세요. 그리고 다음에 봐요.
안녕.
<laughs>